오늘은 잠언, 아, 전도서, 전도서 사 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오늘 전도서 사 장에서는 특별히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게 낫다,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 이런 말씀들을 하면서 어, 작게 보면 소그룹이 있고 크게 보면 공동체고, 그래서 구절에 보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이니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래서 같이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얘가 제, 제가 예전에 이렇게 심방을 다니다 보면 노처녀로 사시다가 나이가 오십 넘고 육십 넘고 칠십 되신 분들이 홀로 사는 가정들을 종종 심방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를 오래 다니셨으니까 집사님도 되고 권사님도 되고, 그래서 노처녀로 홀로 사시다가 이제, 어, 시집을 안 가서 결혼을 하신 분들이, 어, 있는데, 그런 가정을 심방하면 그분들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심방하면 기도 제목도 나누고 같이 차라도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면 자기가 후회가 된다. 자기가 열심히 살아서 돈은 나름대로 벌어서 뭐 아파트도 몇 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뭐 노후 준비도 다 돼서 살긴 사는데, 그게 보니까 <laughs> 이제 내가 돌이켜서 보니까 뭐 그분들이 인물이 안 돼서 뭐 조건이 안 돼서 결혼을 하지 않, 시집을 안 간 게 아니라 이렇게 있으니까, 갖추고 있으니까 남자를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가 못 고르고 이제 나이가 들고 해서 결혼을 아예 포기하고 이렇게 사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이제 나중에 후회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인생에 오십 먹고 육십 먹고 늙음하게 되니까 내가 그렇게 하지 말걸. 그래도 이렇게 결혼해서 자식들 낳고 하는 사람들을 주변을 보니까 뭐 그게 더 나았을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와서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든다고 후회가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렇게 사는 분들이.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원래 사람을 만드실 때에 뭐 바울도 말했지만 독신으로 살려고 이렇게 다 정해서 그렇게 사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일반적으로는 하나님이 가정을 만들고 교회를 만들어서 우리를 이렇게 살게 하셨거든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우리 인생의 축복의 도구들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면서도 배필을 만들었다고. 히브리어로는 에제르 크네그도라는 말인데 영어로는 헬퍼거든요. 돕는 자, 돕는 사람. 그래서 남편이 아내를 돕고 아내가 남편을 돕고, 오늘 이 성경에 말하는 것처럼 혹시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한 사람이 붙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살도록 해주신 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건데, 그리고 교회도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한다고, 우리 성도들이 이 이리가, 이리때가 득실득실되는 세상에서 어린 양과 같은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 이리때 속에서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교회라는 조직이 이렇게 딱 있어야 살 수 있다고 하셔서 예수님이 주신 게 바로 교회인데, 성도들이 이렇게 홀로 서 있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 힘들거든요. 얼마 동안은 할 수 있지만 계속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교회라는 공동체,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런데 이 둘이 깊은 상관관계가 있어요. 교회가 이루어지는 그 가장 기본 밑바탕이 가정이거든요. 가정들, 김집사 가정, 이권사 가정, 박장로 가정, 이렇게 가정, 가정이 모여서 크든 작든 그, 그 모임이 바로 교회가 되는 것인데, 부름받은 성도들의 모임, 신학자들은 부름받은 성도들의 모임이지만 형성적으로는, 이게 형태적으로는 가정, 가정이 모여야 되는데, 그래서 마귀라는 놈이, 사탄이라는 놈은 어떻게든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대적하는 게 사탄이가 하는 그 중요한 그 일이기 때문에, 사탄이가 하는 일이 뭐냐면 결국은 교회 깨뜨리고 가정 깨뜨리는 거를 하는 게 그 사탄의 가장 중요한 목표인데, 그런데 이 교회를, 교회를 깨뜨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 먼저 교회의 바탕이 되는 가정 깨뜨리는 것이라는 것을 이 사탄이가 아주 꿰뚫고 있어서, 그래서 지난 역사를 보면 사탄이가 하는 일이 가정 깨뜨리는 일을 아주 열심히 했거든요. 그리고 성공했거든요. 사실은 유럽의 교회들이나 혹은 미국의 교회들, 우리보다 먼저 복음이 많이 전파되고 교회가 많이 세워진 유럽의 교회가 미국의 교회가 무너지는 가장 첫 번째 원인이 뭐냐면 가정이 무너져서 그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유럽에도 사실은 한 오륙십 년 전만 해도 한 그 교회 성도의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들이 교회를 다녔어요. 그럼 어떻게 다녔냐면 엄마 아빠랑 애들이 주일 되면은 당연히 교회 갈 줄 알고, 어, 이렇게 아침부터 준비해서 다 교회를 간 거예요. 엄마 아빠랑 아이들이 손잡고 차 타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제 교회가 다 제대로 작동을 하는 거죠. 가정도 제대로 작동을 하고.
근데 마귀라는 놈이 사람들 속에다가 무슨 성혁명, 그래서 남성, 여성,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로 만들어 주셨는데 그걸 무너뜨리는 거예요. 남성, 여성 이런 거 소용없고 남성, 중성, 무슨 여성, 무슨 성, 성이 남자, 여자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수많은 게 있다. 네가 맘대로 택하는 거다. 여자들, 어? 니들도 남자랑 똑같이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한 성혁명의 그 이상한 그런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런 걸 뿌려가지고, 아, 결혼도 할 필요 없다. 애도 낳을 필요 없다. 가정 같은 거 소용없다. 이런 게 이제 그걸 뿌려놓으니까 막 그런 일들이 벌어져서 실제로 막 가정도 툭하면 그냥 여자 네 맘대로, 이혼도 네 맘대로 할 수 있어. 막 해가지고 이혼이 그냥 일반화되고 애 안 낳고 그냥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그러게서 삼십 년, 사십 년 지나니까 가정이 다 해체되고 가정이 붕괴되고, 가정이 해체되니까 이제 교회가 해체되고, 당연히. 왜냐하면 당연히 이렇게 같이 온 식구가 교회 가던 게 사라지는 거예요. 엄마 아빠 헤어져 버리고 애들은 그냥 고아원 가버리고, 애들이 어려서부터 부모 손잡고 가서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게 이게 몸에 배고 익숙해지고 신앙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기회 자체가 아예 박탈되고 하니까 가정이 붕괴되니까 한 삼십 년 지나니까 교회가 이제 무너지고, 이런 일이 마귀가 했던 그 작전이 성공해가지고 지금 서양의 유럽 교회가 먼저 무너지고 이제 미국 교회도 무너지고 있고, 그런데 그런 마인드가 지금 한국에도 막 들어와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아, 이렇게 토요일 날 갔다가 오천 번 타려다가 오천 번 못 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무슨 이상한 축제 시청에서 열려가지고 그게 다 보면 그게 다 사탄이가 뿌리는 거예요. 씨를. 그냥 가정을 붕괴시키는 씨를 지금 뿌리고 있고, 그 가정이 붕괴되면 이제 얼마 지나면 교회가 붕괴되니까 저절로 가정이 무너지면 저절로 교회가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그게 이제 연결돼 있어요. 하나님이 가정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로 가정을 만드시고 교회를 만드셔서 딱 연관이 돼 있는 건데, 이 가정, 남자 여자가 모여서 만들어져서 자녀 낳고 사는 이 가정이 무너져 버리면 얼마 뒤에는 교회는 저절로 와장창 무너지게 돼서 지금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같이 사는 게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은 것은, 남자와 여자가 가정 꾸리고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너무 좋고 자기들한테도 좋고, 또 그렇게 된 공동체 교회가, 그래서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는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함께 하신다는 말씀, 교회가 두세 사람이 모여서 같이 기도하는 것이 바로 교회인데, 그러한 것이 쉽게 끊어지지 않는 것인데 이걸 해체시켜 놓으니까 그냥 하나 하나 하나씩 일 인 가족, 일 인 가족, 일 인 가족이 있으니까 그냥 사람이 막 무너지고 깨지고 하는 일이 우리가 너무나 많이 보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 기도 드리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은 단단하게 든든하게 잘 지켜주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가정을 토대로 이렇게 출석하고 섬기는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보호하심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마지막 세대가 되면 될수록 사탄이는 더 맹렬하게 가정 깨뜨리고 교회 깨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왜 깨뜨리고 그렇게 무너뜨리려고 하냐면 그게 우리 영혼을 살리는 아주 완전한 보호막이 되기 때문에, 가정과 교회는 우리의 영혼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가장 주신, 하나님 주신 가장 중요한 보호막이기 때문에 그 보호막을 먼저 깨뜨려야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걸 기억하면서 우리가 가정과 교회가 든든하게 단단하게 잘 지켜지도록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